안녕하세요. 포엑스알 티비입니다. 오늘은 남자들이 한 번쯤은 꼭 도전하고 싶은 룩에 대해 설명해드리려고 합니다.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워크웨어 룩. 영어로는 말 그대로 워크웨어입니다. 일할 때 입는 옷이죠. 하지만 지금은 아메리칸 캐주얼 범주 안에서 가장 많은 사람들이 선호하는 패션 스타일로 정의되고 있습니다. 천구백십 년대부터 미국 지역에서는 광부나 노동자들을 흔하게 볼 수 있었는데요. 그 시기에 작업과 일상생활을 함께하는데 편한 옷 정도로 시작한 워크웨어는 천구백칠십오 년 파리 프레타 포르테 컬렉션에서 멋진 컬렉션을 선보이며 수많은 패피들의 관심을 받기 시작했습니다. 미국과 유럽, 일본에서는 꾸준한 인기를 얻었던 패션 스타일이었지만 한국에서는 이천 년대 스트리트 문화가 발전하게 되면서 조금씩 들어오게 되었으며 이천십 년대에 들어와서 아메카지룩과 함께 큰 주목을 받게 되었으며 많은 매니아층을 형성하게 되었습니다. 천구백십 년 당시에 노동자들이 작업을 하며 입어야 했기 때문에 옷이 쉽게 찢어지지 않도록 강한 원단을 사용한 것이 특징이고 많은 물건을 집어넣을 수 있는 주머니가 자켓이나 바지에 많이 달려있다는 게 워크웨어의 또 다른 특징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러한 특징들은 워크웨어 브랜드들의 청바지, 청자켓, 조끼, 부츠 등에서 쉽게 찾아보실 수 있으실 겁니다. 워크웨어의 대표적인 브랜드로는 리바이스, 칼하트, 디키스 정도가 있겠습니다. 이상으로 워크웨어 룩에 대한 설명을 간단하게 말씀드려봤습니다. 그럼 포엑스알에서 추천하는 워크웨어 룩 아이템들을 함께 보시겠습니다. 일. 러기드 하우스 심플 포켓 하프 셔츠. 여름철 시원하게 입기 좋은 베이직 셔츠로서 컬러는 총 다섯 가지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가슴 쪽의 포켓이 제품의 퀄리티를 더 올려줍니다. 오버핏으로 제작되어 편하게 입으시면서 다양한 스타일링을 연출하실 수 있습니다. 이. 러기드 하우스 다이몬 십수 twill 밴딩 팬츠. 베이직한 아이템으로 다양한 룩에 활용하기 좋은 팬츠이며 컬러는 총 네 가지로 구성되었고 사이즈 역시 엑스엘에서 포엑스엘까지 총 네 가지로 준비되어 있습니다. 뛰어난 신축성과 깔끔한 디자인, 그리고 후면에 러기드 하우스의 다이아라벨 포인트가 이 제품의 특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삼. 가머트립 디톡스 진 샵 공공삼. 데미지 디테일로 트렌디한 감각을 더한 팬츠로 코튼 소재로 제작되어 부드러운 터치감과 적당한 두께감으로 시즌에 맞게 즐길 수 있는 제품입니다. 특히 밑단 부분에 내추럴하게 풀림이 멋스럽네요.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즐거운 한 주 되시고요. 저희는 또 다른 패션 뉴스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끝.